우리는 지금 크로아티아 플리트비치 국립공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
아, 너무
난 그렇게 크로아티아 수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.
자그레브.
미쳤나 봐.
아니, 네.
<laughs>
자기가 베오그라드랑 자꾸 저기.
엄마가 사진에서 좀 올렸거든?
어,
근데 백여섯 명이야.
자그레브에서 일 박을 하고 아침 식사를 하고 아홉 시에 출발해서
우리 백여섯 명 만나기 힘든 거 알잖아. 근데 그냥 아, 엄마 올려놔 그랬더니 이미 백여섯 명이.
또 생각 안 나. <laughs> 하여튼 아바타의
그냥 편지 나도 그래서 <laughs> 올려두면.
그 현실 숲이라는 곳으로 우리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맞아.
어제 베오그라드를 출발하고 네 시간을 달려왔더니 어, 크로아티아 수도 어디라고 언니?
Olive Olive Tour in Seoul
플리트비체.
아니, 플리트비체 말고 수도 자그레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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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 엄마 머리 문제 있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
아니, 이게 도시 이름이.
자그레브, 자그레브, 자그레브. 이래야지 이제 기억이 난다?
그래.
헝가리에서도 센텐드레가 기억이 안 나서 센텐드레, 센텐드레, 센텐드레 <laughs> 그랬더니 좀 입에 익었나 봐.
기억이 안 나. 이제 다 기억해. 수보테짜, 뭐, 세게드.
자그레브, 자그레브, 수보티차 하나 다 헷갈렸어. 자그레브에 도착했었습니다.